오늘도 평화로운 선박입니다. 오늘은 BYD 자동차 운반선에 대해서 한번 공부해 보려고 해요. 기관장님, BYD가 뭐예요? 이 BYD는 중국 전기차 생산을 제일 많이 하는 1위 기업이에요. 메인 수출 국가는 남미, 요런 쪽 아프리카지만 최대 수출국은 브라질이라 해요. 지금 BYD가 뭐 파산을 하니 제2의 헝다가 된다는 말이 있지만 오늘은 우리 BYD에서 실전 운행 중인 이 DF fuel, dual fuel LNG 선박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게요. 자, 우리 LNG 같은 경우에는 BOG가 발생하면 연료로 쓰거나 재액화를 하거나 소각을 해요. 보통 연료로 쓰고 진짜 안 되겠다 하면 소각을 해요. 이제 LNG 선박도 3세대가 들어서면서 재액화하는 기술이 많이 발전했어요. 예전에는 여러 가지 냉매를 이용해가지고 얘를 재액화 시키는데 요즘 같은 경우에는 질소, 이 질소로만 단일 냉매로 써서 재액화하는 기술이 있고, 또 LNG를 이용해서 액화된 LNG를 이용해서 이 BOG를 잡아가지고 다시 집어넣는 이런 기술도 있더라고요. 자, 이런 거는 이제 재액화. 우리 자동차 운반선, 컨테이너선, 벌크선에는 dual fuel 연료로만 쓰기 때문에 재액화하는 장치가 없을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된다? 연료로 쓰든지 소각을 해야 돼요. 자, 그런데 우리가 또 알아봐야 되는 게 이 연료를 가지고 그 화물을 얼마만큼 우리가 가야 되는데 이런 뭐 CII 이런 것도 있고 여러 가지 이제 환경 규제가 있어요. 그래서 이 연료를 허투루 쓰면 안 돼요. 그렇기 때문에 뭐 우리가 정박때 BOG가 많이 발생하네, 그냥 소각기 돌리자 라고 이제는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BYD는 이런 생각을 했어요. 야, 그러면 혹시 우리가 정박때 길게 있으면 이 BOG가 생길 건데 이 BOG로 발전기, 보일러로 감당이 안 된다. 그러면 우리는 이거를 축전지에 넣을게, 발전을 한 거를 축전지에 넣을게 라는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BYD PCTC는 태양광 판넬도 있지만 안에 축전기실도 있다 하더라고요. 그래서 우리가 남은 BOG를 어떻게든 연료로 태워서 그거를 축전하고 있다가 항해할 때 다시 이거를 뭐 카데크 라이트로 쓴다든지 추가 여분의 그 킬로와트를 이제 씀으로써 공기 중에 우리가 허투루 연료를 쓰지 않겠다라는 전략을 쓰더라고요. 자, 그러면 우리 다른 뭐 컨테이너 선사들 그리고 자동차 운반 선사들은 어떻게 하고 있는데, 이제 소각은 거의 안 하고 차라리 소각할 바에는 보일러를 한 대 더 놓자. 보일러를 한 대 더 놔가지고 뭐 다른 데 히팅이라도 좀 하자. 요런 개념으로 지금 가고 있어요. 차라리 히팅을 하는 것보다 조금은 무겁겠지만 이 축발전실이 배터리가 무겁겠지만 배터리를 넣어놔가지고 축발전을 좀 하자. 그러니까 충전을 해놨다가 다시 쓰자. 이 보조 배터리 같은 개념을 뭐 하는 곳도 있어요. 이게 이제 선사들마다 이게 좋은지 저게 좋은지 모르니까 지금은 뭐 여러 가지 방법을 쓰고 있다.
자, 지금 보면 우리 자동차 운반선에서 가장 좋은 거는 상갑판이 완전 평평해요. 그래서 대부분의 PCTC 같은 경우에는 친환경 선박으로 우선 태양광을 엄청 달아놔요. 태양광 판넬을 엄청 달아놨어요. 그래서 이 태양광 판넬로 이제 바로, 저는 처음에는 얘는 이제 emergency 쪽 ESBD만 관장할 줄 알았는데 바로 우리 MSBD로 간대요. 인버터를 거쳐서. 그래서 이 태양광이 발전하는 만큼 이 디젤 발전기 부하가 줄어들고 이제 해가 지면 태양광은 이제 킬로와트가 안 나오니까 다시 디젤 발전기로만 운전하다가 태양이 뜨면 뭐 3kW, 30kW 정도의 그 부하를 태양광이 보조해 준다 하더라고요. 자, 그리고 우리 컨테이너선, 이 컨테이너선은 membrane 타입이 많아요. 기관장님, 이 컨테이너도 다르긴 다른데 메가 컨테이너 최소 13,000 TEU, 2만 TEU, 뭐 24,000 TEU 이런 거는 그 마린 하우스 바로 밑에 membrane처럼 하나를 딱 만들어요. 그래서 가압식이 아니에요. 근데 우리 막 돌아다니면 벌크선에 탱크로리처럼 큰 거 두 개 달아놓은 거 있잖아요. 그런 거는 약간의 가압이 있거든요. 제가 알기로 세이프티 밸브가 6km에 터진다나? 하여튼 6km면 엄청나게 높은 거지. 그래서 6km에 터지니까 우리가 이 BOG가 발생하는 온도가 마이너스 162도가 아니라 뭐 마이너스 150 뭐 몇 도, 150 몇 도랬나? 하여튼 뭐 그런 식으로 온도가 더 떨어진대요. 더 높아진대요. 자, 근데 자동차 운반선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지금 보는 LNG 탱커처럼 membrane형을 못 써요. 뭐 GTT에서 만든 뭐 마크 3 뭐 이런 걸 못 써. 그 대신 우리가 이제 가압식을 써야 되는데 이 가압식도 압력이 있으니까 그나마 그 0바보다 그래도 6바, 5바, 4바니까 BOG는 적게 발생하지만 그래도 BOG가 발생한다. BOG가 발생하면 연료로 쓰든 재액화를 하든 소각을 하는데 원론적으로는 이제는 연료로 써가지고 최대한 버틴다. 근데 정박 기간이 길면 어떤 BYD 같은 회사는 이 배터리에 그 전력을 모아놨다가 출항할 때 쓴다. 또 어떤 회사는 보일러를 한 대 더 놔가지고 차라리 그 뭐 F4든 이런 데 히팅하는, F4가 아니겠죠. VLSFO 이런 데 히팅하는 데를 좀 쓴다. 아니면 다른 데 좀 히팅할 곳을 찾아서 쓴다. 뭐 이런 개념으로 가고 있고, 태양광 패널은 지금 선두적으로 자동차 운반선에서 정말 많이 달고 있다. 그 태양광 패널 같은 경우에는 엄청 쫙 깔아도 한 30kW, 45kW 정도밖에 안 된다. 그래서 물어봤어요. 아, 그럼 이거 태양광 패널 수리하려면 이거 어떻게 해야 되냐? 지금은 단순 뭐 교체, 그리고 이제 뭐 모래가 이렇게 태양광 판넬에 있을 때 뭐 소재 정도만 하면 된다 라고 하는데, 또 이제 시간이 지나다 보면 뭐 인버터에서 고장이 날 수도 있고 뭐 전기계통에서 어스가 올 수도 있고 해서 요거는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이렇게 잡소리가 좀 많이 길었지만 이제 자동차 운반선 DF 엔진 같은 경우에는 뭐 이런 식으로 가고 있다 정도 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이렇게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한 하루 보내십시오.